사기 도박 논란으로 물의를 일으켰던 BJ 김이브가 팬더TV로 복귀했다. 김이브는 유튜브 구독자 83만 명을 보유한 유튜버이자 아프리카티비 1세대 여캠 BJ로 큰 사랑을 받았다. 뛰어난 미모로 한때 아프리카티비 3대 여신이라 불렸던 김이브는 지난 2021년 도박 채무불이행 논란 등으로 모든 활동을 중단했다. 당시 김이브는 도박을 한 적이 없다면서 언제까지 방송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투자하라는 곳이 있었다며 1억 3천만 원을 사기당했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유튜버 구제역이 김이브와 한 팬이 대화를 나눈 녹취록을 공개하면서 파장이 일었다. 공개된 녹취록에 따르면 김이브는 일면식도 없는 팬에게 도박게임에서 현금처럼 거래 가능한 아이템인 용을 사달라고 요구했다. 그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 카드론이나 자동차 대출을 요구하기도 했다. 논란이 불거지자 김이브는 해명 대신 잠수를 택했다. 그리고 한 달 뒤 개인적인 일로 물의를 일으킨 점 사과한다. 현재 채무가 없다. 개인적으로 사기당할 때 진 채무들은 천천히 갚기로 했다며 복귀를 선언했다. 다만 아프리카TV가 아닌 성인 플랫폼 팝콘TV를 통해 돌아왔다. 김이브는 방송을 하면서 돈을 벌어야 도움 주신 지인분들에게 손해 안 보게 할 수 있기 때문이라며 팬이라며 그냥 돈을 주겠다. 300만 원의 하룻밤 스폰 이런 게 흘러넘쳤다. 그게 더 힘들었다며 복귀한 이유를 밝혔다. 그러나 김이브의 주장과 달리 그는 지난해 11월 16일 사기 혐의가 인정돼 징역 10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다. 김이브는 시청자에게 13회에 걸쳐 돈을 빌린 뒤 갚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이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김이브가 최근 팬더TV를 통해 복귀하면서 어떤 콘텐츠로 방송을 진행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다.